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자, 이게 뭐냐, 아이패드 1세대, 예, 애플사의 아이패드 1세대입니다. 여기 아마 2010년도에 출시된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한 14년 정도 됐죠. 14년, 15년 정도. 하여튼 뭐 거의 조금 있으면 20년 가까이 되는 아주 오래된 모델입니다. 아이패드 64기가고요. 요게 모델 넘버가 있습니다. A1337입니다. A1337. 예. A1337 아이패드 1세대입니다. 예. 여기 특징이 이제 보면은 옆으로 보면 이게 볼록하죠, 이렇게. 예, 볼록합니다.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볼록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카메라가 없습니다. 보통 아이패드 보면은 이제 카메라 용도로는 사용 안 하지만은 하여튼 뭐 유튜브라든가 뭐 이렇게 동영상 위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clears throat> 일단 카메라가 없다는 거. 예. 뒤편에 카메라 렌즈가 없죠. 이게. 그게 좀 특징적이고요. 이렇게 돌리면 뺑뺑을 돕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볼록합니다. 옆에. 앞에 배터리가 볼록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뜯어봐야 알겠지만 이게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분해를 해봤는데 굉장히 분해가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게 분해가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 여기가 아마 안테나가 들어있는 부분 같은데 여기 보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여기가 깨진다던가, 이 액정이 나간다던가, 액정하고 이제 안에 이거는 특이점이 요 유리 부분하고 액정 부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게. 그리고 유리가 깨졌다고 해서, 앞유리가 깨졌다고 해서, 금이 갔다고 해서 액정하고 같이 나가는 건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걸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좀 어려운데 아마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원래는 뜯어보면은 안에 끈적끈적하게 뭔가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원래는 여기 뺑 돌아가서 요게 좀 뭡니까, 드라이기라든가 열풍기로 좀 열을 가해서 분해하면 좋은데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게 막 굉장히 압착 뭡니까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웬만하면 떨어집니다. 웬만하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쭉 가면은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요렇게 들리시죠, 이렇게. 예, 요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하실 때 실패할 확률이 있다. 이걸 할 때 확 제끼면 안 됩니다. 조금 조금씩 해야 되지. 예전에는 한번 실패를 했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하는데, 끄적끄적하게 뭐 붙어있죠, 이렇게. 자, 이러면은 확 제끼지 마시고요. 이 이제 안에 안테나 선하고 이런 게 달려있기 때문에 확 떼서 버리면은 안테나 선하고 같이 여기 보시면은 이런 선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요것들이 빠집니다. 이렇게 잘못하면 끊어집니다. 조심해서 이렇게 빼고요. 예. 이렇게 빼면은 이제 여기에 아마 메인보드 같습니다. 메인보드. 예. 그리고 이런 안테나 선하고 이런 거 자세히 보시고요. 또 빼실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뺄 때. 여기는 지금 이런 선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야, 이게 지금 배터리는 다 됐습니다. 지금 볼록하죠, 지금. 배터리가 곧 터지고, 특히 이 배터리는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 지금 곧 터질 것 같죠. 이런 거는 잘못하면 만지면 터집니다. 터지고 이러기 때문에 화재가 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런 부분은. 예. 있죠. 빼면은, 그래서 이제 액정 요런 거는 이제 지금, 예, 아직까지도 부품용으로, 예, 중고장터에 보면 아직도 부품용으로 놉니다. 이게 단자가 다 살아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깨끗한 거는, 예, 부품용으로 아직까지도 중고장터에 매물로 나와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아직까지도 이게, 예, 유튜브 감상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게 사용 가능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쪽이 메인보드고요. 이쪽이 여기 아마 그 인터넷, 그 뭡니까, 랜포드 같은데요. 맞죠? 여기에 안테나 선이 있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하여튼 이 부분은 지금, 예, 요거는 이제 스피커고요. 요거는, 요 부분은 스피커. 아, 이거 한번 보시죠. 볼록하게 막 지금 곧 터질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요 옆으로 보시면 알겠죠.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예, 이런 거 지금 밑에 이거 나사를 풀면은 이게 풀립니다. 풀리긴 풀리는데 이걸 드러내면 밑에 또 끈적이로 밑에 붙여놨거든요. 붙여놓고요. 예, 잘못 드러내다가, 예, 이게 잘못 건드리 뿌리면 이게 터집니다. 이게 터지면은 불이 확 갑자기 이제 잘못하면, 아, 뭔가 잘못 만졌다가는 터질 것 같습니다. 이게 잘못하면 이제 큰일 납니다. 이거는 원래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폴리머 배터리 있지 않습니까? 리튬 폴리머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거는 리튬 이온 배터리가 리튬 폴리머죠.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화재 위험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사실 이게 잘못하면 접촉, 이런 단자를 잘못 건드리다가는 이게 팍 터집니다. 이게. 예. 리튬 폴리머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여러분들 볼록하죠 이게. 예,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CPU만 이렇게 별표가 있나? 이거는 한번 해볼게요. CPU는 왜 조심해야 되는데, 이건 굳이 뭐 나중에 해야 되겠네. 드러낼 필요가 없겠네. 이거 별표네, 별표. 또 이거는 좀 겁나네. 하여튼 요거는 나중에 제가 한 신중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작업을 잘못하다가는 안 되겠네요. 나중에 요거는 따로 또 뽑아야 되겠네요. 예. 별표 한번 뽑아볼까? 예, 배터리는 안 건들고 한번 뽑아볼게요. 예. 일단은 별표지요. 별표가 여기 요거 하면 되겠네. 이게 안 뽑히네.
이게 이걸 개봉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커지네. 여기 이렇게 요거부터 먼저 제거를. 아, 이거 배터리 때문에 지금 조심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빼면 되는데 배터리가 지금 상태가 곧 터질 것 같은 그런 지금 분위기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는 겁니다. 예. 붙어라. 예, 배터리는 항상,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이게 이렇게 있으라면 나사가 가만히 붙여봅시다. 좀 십자가 이거 뭐고 별인데 이렇게 빼고 열어보시면은 요게 포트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조심해야 된답니다. 이걸 항상 빼실 때 이 포트 있지 않습니까? 포트 위에 보시면은 보호 캡이 이렇게 달려 있지 않습니까? 요걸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요걸.
이렇게 캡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안테나 선이죠. 이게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깨끗하게. 자, 그러면 이게 빠지겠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포트 요도 이제 이렇게 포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스피커죠, 이게. 야, 스피커가 상당히 이거 스피커 아닙니까, 이거? 아, 이 스피커가 뭐가 이래 단단하게 붙어있노. 본드로 되어 있나, 이게? 하여튼 스피커가 요래 되어 있고요. 이 유심 요 부분을 빼야 되겠네요. 유심. 예, 유심 들어가는 요 포트를 빼야 되겠습니다. 유심 들어가는 포트를 일단 제거를 해주고요. 이런 쇠로 할 때 이 배터리 안 닿도록 배터리 절대로 조심해야 됩니다. 이 잘못하면은 쿵 하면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유심 요걸 제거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이쪽도 부셔야 되겠네요. 예. 갑자기 일이 커지네요. 갑자기 일이 커집니다, 지금.
이 안에 이렇게 쌓여있죠, 이렇게. 자, 요것도 빼고, 이렇게. 요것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네요. 스피커 이게 빠져야 되는데. 됐습니다. 이렇게 가지고요. 됐죠? 스피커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단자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요걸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이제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요거는 스피커하고 일체형으로 붙어 있네요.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 스피커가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단자가 여기 있네요. 여기 이제 여기 제거를 여기를 이렇게 뜯으시면은 단자가 분리되죠. 이렇게 여기 뒤에 숨어 있네요. 이렇게. 예, 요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예, 메인보드하고 이제 이렇게 스피커 요 들어온 요 부분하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메인보드입니다. 예, 금덩어리 굉장히 비싸죠. 이거. 요거 이제 쉴드를 제거하면 이 안에 금덩어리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를 제거하면은, 요걸 요렇게 판매를 안 하실 것 같으면은 요거를 제거하시면은 요 안에 IC 칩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CPU하고 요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고가다는 말씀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제거해 볼게요. 요것도 이렇게 제거하시면은 예, 인터넷 랜포트죠, 이게. 아, 여기 CPU인가? 아, 여기 메인보드고 여기 CPU네요. 예, SATA로 되어 있네요. CPU, 여기 CPU네요. 여기 CPU고 여기 메인보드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금덩어리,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게 보호캡가 있습니까? 쉴드라죠. 쉴드 요걸 제거하면은 이 안에, 예, 칩이 들어있습니다. 금덩어리입니다. 금덩어리. 자, 여기에는 이제 지금 안 했는데 지금 배터리는 어차피 못 쓰니까 요거는 지금 요게 커넥터 있지 않습니까? 커넥터 요거는 전부 다 금입니다. 금. 요 금이죠. 굉장히 금이 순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요게 요 커넥터 부분에 요것도 지금 금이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안 건들고, 요거는 그대로 지금 캡이 요기 아깝긴 하지만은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거. 일단 이 안에 밑에 여기 끈적이가 붙어 있지 않습니까? 예. 요거는 만일에 하시려면은 요거 열을 좀 가해야 됩니다. 열을 좀 가해 가지고 그렇게 제거해야 되지, 함부로 뜯었다가는 충격을 주지 않습니까? 찢어진다든가 막 팍 하면 터지면서 불이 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요거는 아마 판매는 지금 안 될 것 같고요. 금, 예, 금 추출용으로 요런 데 금, 요런 금을 추출하는 용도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예, 요 금이 함유량이 굉장히 많다 하는 거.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